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오늘 저는 남양주에 와 있습니다. 블랙이글 미토스 그라인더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어요. 여기가 이제 쇼룸이고요. 엄청 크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현테크에서 영업 세일즈를 담당하고 있는 이육준 부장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는 라산마르코 일렉트라 그 외 다른 브랜드들이 진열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보시게 될 미토스 같은 경우는 저 2층으로 올라가 주셔야 돼요. 보시는 이 공간이 빅토리아 아르두이노만을 위해 새롭게 런칭한 공간입니다. 오시는 분들이 빅토리아의 어떤 모델이든 다 사용을 해보실 수 있고, 라바짜 커피부터 모모스의 스페셜티 커피까지 준비를 해서 기계로 테스트를 하시면서 맛을 보실 수 있고, 직접 로스팅하신 원두 들고 오셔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저도 오늘 아침에 봤어요. <laughs> 커피 한 잔 괜찮으세요?
아, 그럼요.
지금 에스프레소 이용한 아메리카노 가능하고요. 블랙 이글에서 매버릭이라고 하는 새로운 모델이 나왔고요. 이 아이는 재밌게도 드립커피 pour brew가 가능해요. 커피 머신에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그룹은 제가 에스프레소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시면 에스프레소로, 세 번째 그룹은 pour brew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pour brew로 설정해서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바쁜 매장일 경우에 드립커피를 하고는 싶으신데 드립 머신이랑 에스프레소 머신 두 대 다 구입하기엔 부담이 되신다고 하시면 더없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중 메쉬망으로 된 메탈 필터라서 일반 종이 필터를 꼭 사용하지 않더라도 클리어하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blooming도 되나요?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는 blooming 단계를 가져가고요. 첫 번째 섹터가 이제 blooming, 두 번째가 pour 1, pour 2고요. 지금 보시는 왼쪽은 이제 추출 시간을 보여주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저울이 재고 있는 중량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제가 온 주요 목적인 미토스 그라인더 이번에 또 새로운 모델이 나왔다고 하시는데
네, 맞습니다. 기존의 미토스1, 미토스2가 하나의 아이덴티티로 합쳐지면서 미토스라고 통합이 됐고요. 기존의 미토스1의 디자인은 그대로 계승을 하되 열순환이나 이런 구조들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사이즈를 조금 더 키우고 원활한 수리를 위해서 나사를 총 8개만 풀면 전체 그라인더의 구조가 한눈에 나옵니다. 지금까지 있던 그라인더 중에서는 가장 획기적인 구조라고 할 정도로 전체적인 구조가 한 번에 단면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편리해졌죠.
가격 차이는 어떻게 나요?
미토스 1 같은 경우에는 352만 원입니다. 지금 마이 75 같은 경우는 소비자 가격이 385만 원, 마이 85 같은 경우는 418만 원, 마이 G75 같은 경우에도 418만 원, 마이 G85는 462만 원의 소비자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토스는 이제 미토스가 나옴과 동시에 단종이 되었습니다. 디자인이 아무래도 과해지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조금은 덜 찾는 경향이 있죠.
많이 안 팔렸나요? <laughs>
두 번째는 그 당시에 너무나 혁신적인 기술이다 보니까 다양한 전자적인 부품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제품의 가격이 워낙 높았습니다. 그래서 일반 소비자분들이 그 당시에는 400만 원 후반대에 미토스2를 만나봐야 됐기 때문에 많이 망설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미토스1 그리고 미토스의 마이 75, My 85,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제 G가 들어가면 My G75, My G85.
G가 들어가는 건 무슨 차이예요?
그라비테크입니다. 똑같이 저울 기반 방식입니다. 가장 최초로 빅토리아에서 이제 개발을 했다고 이제 제가 알고 있고요. 기존의 에스프레소 머신 같은 경우들은 볼륨 방식이라 그래서 flow meter 유량계의 회전수를 기반하여 추출량을 조절했는데, 빅토리아 같은 경우는 중량 기반에서 추출을 끝내고 그라인더 또한 중량을 기반해서 추출을 끝내는 방식으로 조금 더 양을 정밀하게 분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미토스 1은 그래비티가 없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비티가 없고 단일 모델 한 가지라고 봐주시면 돼요.
미토스 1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빅토리아 아르두이노를 한국에 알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인기가 있는 모델인데요. 첫 번째는 일단 디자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터를 대각선으로 눕혔습니다. 가장 최초로 이제 시도를 했고요. 모터를 대각선으로 눕힘으로 인해서 잔량을 줄이는 게 애초에는 처음에 개발 단계에서 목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모터가 수직으로 서 있을 경우에는 청소를 하게 되면 다시 분쇄도를 처음부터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미토스 1 그리고 미토스 같은 경우 뒤쪽에 날이 움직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분해 청소를 위해 분해를 한다 하더라도 분쇄도를 재조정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사용자 중심의 인터페이스까지도 연구를 해서 발명이 되었고요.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미토스는 분쇄될 때 조용해요 라고 하시는데 900rpm의 저속을 사용하기 때문에 flat burr 중에서는 가장 느린 RPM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모터가 공중에 떠 있습니다. 공중에 있다 보니까 기계에서 어느 부위에 닿는 파찰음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분쇄될 때 상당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실 중요했던 건 cooling and warming 시스템을 둘 다 사용을 했던 게 최초라고 합니다.
네.
미토스 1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보통 45도 선 정도에서 설정을 해놓을 경우에는 유지가 되고요.
여기 온도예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열선을 제거를 해두었습니다. 워밍 시스템을 개발한 목적은 처음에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처음에 딱 카페 문을 아침에 딱 열면 그라인딩을 하면 전혀 원두의 맛이 나지 않는 부분 때문에 왜 그럴까라고 했을 때 여기에 동일하게 온도가 가해져야 가장 안정적인 분쇄를 하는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워밍 시스템을 개발했던 목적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테스트 공간이라 <laughs> 저희가 빼놓긴 했는데 평소에 꽂아놓게 되면 한 40도 이상까지 여기가 항상 예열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왜 빼놓으셨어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은 아무래도 많은 사용이 이루어질 때는 오히려 히팅을 빼놓는 게 온도를 오히려 내려서 유지하는 데 더 유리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사용하는 많은 유저들이 아침에는 꽂아놓고 점심때 되면 빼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흔히 많이 알고 계시는 미토스원 같은 경우는 조금 독특한 방식인데요. 이 레바를 이용해서 우리가 분쇄도를 더 얇게도 갈 수 있고 더 두껍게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분쇄 조절 방식은 모터 안쪽에 있는 칼날과 연결된 축을 이동시켜서 조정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밀합니다. 도스 1, one shot은 4.83초를 분쇄를 하는 거고요. 0.01초 단위로 분쇄 시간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도스 1 말고 난 도스 2를 사용하고 싶다고 하시면 별표를 한번 눌러주신 뒤에 바로 적용이 됩니다. 따로 별다르게.
뭐 세팅 모드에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때는 도스 3, 그리고 그 다음은 continue. 이때는 계속 나오는 거죠. 시간 없이. 모드 같은 경우가 누르고 있는 만큼만 나오는 stop and go 기능이 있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아까 설정했던 게 4.8초라고 하면 누르고 있는 시간이 2.09초라면 나머지를 그 다음에 이어서 분쇄하실 수도 있고, 미토스1은 75mm의 스테인레스에 티타늄이 코팅이 된 티타늄 코팅 버를 사용을 하고요.
버 크기는 어떻게 되나요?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저속 그라인더이기 때문에 초당 3g 정도의 분쇄 속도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미토스는 플랫 버임에도 불구하고 저속을 선택한 거예요.
지난주 수요일 날 이탈리아 빅토리아 본사의 라우로라고 하는 교육센터장이 오셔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900 RPM이 가장 커피의 맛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준다고 연구를 대학교랑 협업을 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회전 속도가 빠르게 되면 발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발열로 인해서 추출이 될 때 조금 더 이제 쓴맛을 많이 이끌어낸다라고 했고, 로스팅 정도가 너무 라이트한 경우에 오히려 신맛을 더 많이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회전 속도가 900 RPM일 때 안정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미토스2에서 RPM을 낮추거나 올리거나라는 시스템을 넣었다가 미토스라는 새로운 신형이 만들었을 때 개발했던 기술을 삭제할 정도만큼 그들에게 900이라는 이 숫자가 워낙 중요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버 청소 같은 거는 좀 편한가요?
버 청소는 상당히 직관적으로 눈에 보이시는 나사 4개를 풀으시면 되고요. 근데 미토스에선 더 간편하게 나사를 2개로 바꿨고요. 칼날이 앞으로 빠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미토스 75랑 85 버 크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75는 75mm 칼날, 85는 85mm 칼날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기능적인 부분은 똑같습니다. 기존의 미토스 1에서 미토스로 바뀌면서 가장 크게 바뀐 건 첫 번째로는 LCD 부분입니다. 기존에는 터치가 되지 않고 직관적인 아날로그 방식만을 통해 조절이 가능했다면 지금은 상당히 소프트한 터치 감도를 이용하고 있어서 되게 부드럽네라고 느낄 정도로 상당히 편하게 되어져 있고, 기존보다는 조절 폭이 조금 줄었습니다. 기존에 0.01초를 조절하게 되어져 있었는데 지금 이제 0.1초 단위로 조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이게 dose 1, dose 2, dose 3.
소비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원하는 레시피를 제가 생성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보셨던 터치로 바로바로 바꿀 수 있으려면 무조건 바리스타의 V표가 되어져 있어야 됩니다. 만약 제가 다른 모드로 가게 되면 여기서는 변경이 되지 않고요.
그러네요.
그때는 마이커피에서 변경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러면 그 바리스타만의 레시피로 저장돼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설정을 했는데 바리스타 직원분들이 사용을 하시다가 바뀌면 안 될 경우에는 바리스타가 아닌 모드에 저장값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케냐면 케냐, 에티오피아면 에티오피아 이렇게 설정을 해서 넣어주시면 좋고, 그게 아니라 나는 바로바로 바꾸면서 쓰고 싶다고 하시면 바리스타 모드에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러면 이거는 터치로 되는데 이 밑에 버튼은 뭐예요?
터치를 좋아하시는 바리스타 분들도 있고 올드 스쿨 바리스타 분들 같은 경우는 터치를 워낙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버튼을 통해서 아날로그로 바꿔서 사용하게끔.
네. 아, 그러면 기능적으로는 똑같은데 그냥 버튼만 다르게 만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이 부분은 분쇄도의 수치를 볼 수 있게끔 만들었는데요. 미토스1은 여기에 있는 숫자만을 이용해서 몇이라는 숫자에 있는지를 봐야 됐다면 지금은 이걸 통해서 어느 정도의 분쇄도를 가졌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얇은 쪽으로 이동을 했을 때 아까 180에서 168로 숫자가 더 작아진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두꺼운 쪽으로 옮겼을 때 다시 점점 숫자가 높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왼쪽의 수치는 뭐예요?
이건 이제 제가 아까 my coffee라고 하는 여기서 제가 이제 설정을 해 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원두에는 250이라는 숫자가 나한테 너무나 적합했다라고 하면 250을 저장해 놓고 맞춰주는 거죠. 지금 세팅 같은 경우에는 숫자 10 단위로 할 수가 있고요. 센서 같은 경우는 실제로 너무 정밀해서 숫자 3, 2 미만까지도 체크를 합니다.
근데 이게 정확한가요? 센서를 기반으로 하는 것 같은데 이격이 나거나 틀려지거나 이럴 수는 없는 건가요?
말씀하신 대로 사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현재 빅토리아 미토스에서는 calibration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urr 자체를 최대한 0까지 만든 뒤에 그걸 0점으로 다시 기억을 시키고 그걸 조절할 수가 있고요. 현재까지는 그걸로 인한 이슈가 따로 발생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클리마 프로 2.0이라고 하는 제가 원하는 온도를 0.5도 단위로 20도에서 50도까지 설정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clump crusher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 안에 정전기를 흡수하는 재질의 플라스틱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빅토리아에서는 clump crusher라고 명칭을 부르고 있고요. 뒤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은 미토스는 뒤쪽에 쿨러가 두 개가 다 있고요. 미토스 1은 쿨러가 뒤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사실 미토스 사용하시는 분들 다들 이렇게 기계를 따닥따닥 붙여서 사용을 많이 하셨는데 그때 열순환이 되지 않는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뒤로 옮겼고요. 쿨러의 사이즈도 훨씬 더 커졌고요. 미토스는 이 공간이 지금 다 띄어져 있어요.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뒤쪽에 쿨러가 그대로 바람을 뒤로 배기해냅니다.
얘는 뭐예요, 그러면?
동일합니다. 빅토리아 아르두이노가 개발한 새로운 hopper인데요. 기존에 남아있던 원두의 잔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람으로 블로우를 해서 남아있는 기존의 원두 잔량을 빼내는 single dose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블로우 hopper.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럼 혹시 이거 두 개 다 그라인딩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분쇄가 될 때 속도가 조금 느리다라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 나오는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커피가 없네요. <laughs> 지금 보시면 경고 문구가 떠 있는 건 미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가 없을 경우에 에러 문구를 띄워줍니다.
원두를 바꿨을 때 잔량을 어느 정도 빼내야 돼요?
공식적으로는 2g 미만입니다. 1.5g 정도인데, 그렇지만 칼날과 칼날 사이에 일부 남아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는 한 잔 정도는 버려주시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75 그라인더로 분쇄를 해주셨는데 마이 85는 burr가 크잖아요. 분쇄 속도가 더 빨라지나요?
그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실제로는 초당 1g 정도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RPM이 상당히 느린 그라인더에 속하고 있기 때문에 1초에 4g 정도 분쇄가 됩니다.
초에 4g G도 혹시 한번 그라인딩 해볼 수 있을까요?
기존의 미토스 2일 때는 18g을 설정을 했는데 실제 분쇄가 됐을 때 뭐 18.6g이 나왔다 그러면 0.6g을 줄여서 기계 안에 다시 넣는 방식을 통해서 사람이 calibration을 해서 입혀줘야 됐었고요.
네.
미토스에서 개선된 건 스스로 알고리즘을 통해서 계속 디벨롭을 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첫 번째 18g을 설정을 했는데 19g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때는 스스로 18.5g까지 땡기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때는 18.1g, 동일한 원두와 동일한 세팅이라는 가정하에 네 번째가 됐을 때는 18g에 도달을 시키는 거죠. 스스로 내가 모터를 멈춰야만 내가 18g의 분쇄가 되는구나, 이 원두의 분쇄도는 그렇구나라는 걸 계속 알고리즘이 학습을 합니다. 그게 이제 정확하게는 3번에서 4번이라고 하더라고요. 넣게 되면 바로 0점을 잡고요. 그 다음에는 중량을 재서 체크를 합니다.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첫 번째 분쇄도의 설정 이후에 15.9g이라고 하면 그 다음 학습에선 또 줄이고요. 이제 계속 학습을 하는 겁니다.
아.
세 번, 네 번째가 됐을 때는 이제 15g에 도달시킬 수 있도록 스스로 조절을 하는 거죠. 청소 같은 경우는 우선 전원은 꺼주시고요. 미토스 1 같은 경우는 이 나사를 풀어주시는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것처럼 정말 얇은 드라이버여야 돼요. 조금만 두껍게 되면 이 부분이 훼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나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Clump crusher 나사를 이렇게 풀어내게 되시면 되고요. 정전기를 흡수하는 재질의 clump crusher가 들어있습니다. 나사를 풀어주시면 돼요. 되도록 청소하시기 전에 호퍼는 빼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빼실 때는 호퍼, 스토퍼를 꼭 끝까지 당겨서 나사 4개와 clump crusher를 제거하시면 사용자가 할 수 있는 청소의 가장 기본적인 분해 상태는 다 마련이 되고요. 주의하실 거는 분리한 나사를 분실하지 않도록 보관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청소기로 한번 전체적으로 여기에 있는 원두 찌꺼기나 남은 것들 다 한번 제거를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나사를 하나, 둘, 셋, 4개 풀러서 칼라를 청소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쪽도 나사를 4개를 풀러서 청소해 주시면 되고요. 가끔 유튜브 해외 영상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까지 풀러서 목을 아예 드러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저희 쪽에서는 권장하는 부분은 아니긴 합니다. 이거에 정확히 알맞는 공구나 또는 공구의 사용법을 알고 있는 엔지니어가 아니라고 하면 그걸 분해하는 과정에서 사실 많이 흠집을 내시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밑에 날이 조정되는 건가요? 위에 날이 조정되는 건가요?
아랫날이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청소 후에 다시 분쇄도를 크게 조정을 할 필요가 없고요.
아랫날이.
간편하고 안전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갈아냈고요. 이번에 똑같이 기계 전원을 꺼주시면 되고 스토퍼를 당겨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위로 들면 는 분리가 됩니다. 원래는 청소기로 한번 빨아 당긴 다음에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긴 합니다.
네.
이 부분이 히터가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이고요. 제거해 주시고 이번에는 이제 큰 드라이버만 사용하면 됩니다. 하나, 두 개를 풀으시면 감싸고 있는 게 빠지고요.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아.
미토스 1과 다르게 총 나사 두 개만 해체를 하면 되고요. 나사는 두 개를 풀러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세요.
이번에 또 특별하게 저희 언스페셜티랑 머신 월페이지 같이 진행해 주시기로 하셨는데,
네. 가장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 모든 구매자분들에게는 clump crusher 2개와 clump crusher 고정 나사 하나, clump crusher 앞에 이제 토출구를 고정하는 나사 2개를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고요. 미토스 같은 경우는 별도의 사은품은 지급되지 않지만 기계를 구매하실 경우에 clump crusher 3개가 함께 동봉되어져 있습니다. 이벤트에서 선정되신 분께는 미토스로 선정되신 분은 미토스 칼날, 미토스원 같은 경우는 미토스원 칼날을 총 추첨해서 2명에게 한 세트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에서는 가장 매력 있는 행사고요. 빅토리아 아르두이노를 이제 동현테크가 올해 4월부터 공식 독점 수입사로 이제 선정이 되고 나서 지금까지 항상 뒤에서 마케팅만 이렇게 진행을 해왔는데 처음으로 직접적으로 행사를 진행하는 거라 가장 좋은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혹시나 오셔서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좀 오시면 될까요?
경기도 남양주시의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공식 쇼룸이 이제 항상 오픈되어져 있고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는 누구나 오셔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다만 특정 기계를 테스트를 좀 해보고 싶다 또는 긴 시간 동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미리 동현테크 공식 서비스 센터로 전화를 주셔서 예약해 주시면 언제든지 누구든 오셔서 이제 사용이 가능하세요.